사람을 <clears throat> 사회적 존재라고 말합니다. 사람은 혼자 고립해서 살 수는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서로 더불어 살도록 창조하셨습니다. 언젠가 한국 정부가 저 러시아 연해주 그 소련에 살고 있는 우리 고려인들 연세가 많으신 분들을 모시고 온 적이 있었습니다. 이제 저들을 모시고 와서 한국에서 평안하게 여생을 보내시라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공기 좋은 곳, 물 좋은 곳, 깊은 산 속에다가 숙소를 지어놓고 거기다 편안하게 쉬시라고 모셨습니다. 그런데요, 며칠이 안 돼서 불평이 터져 나왔어요. 그 어르신들이, 아니, 왜 우리 이렇게 감옥 같은 이 산속에다가 집어넣고 우리를 이렇게 외롭게 만드느냐, 우리를 사람이 사는데 그쪽으로 옮겨달라. 네, 그렇게 항의가 빗발쳤다고 합니다. 이런 말 있잖아요. 연세가 들수록 어, 도시 근교, 사람들이 많이 사는 곳, 특별히 뭐 병원 가까운 곳에 살아야 된다. 그런 말들을 많이 하십니다. 사실 조용한 곳에서는요, 며칠은 괜찮아요. 그런데 며칠 지나면 외롭고 적적합니다. 강원도 속초에 별장을 가지신 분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처음 가면 처음엔 너무 좋대요. 참 좋은데 조금 지나다 보면 적적하고 심심하고, 그래서 차를 타고 올라오다 보면 서울 한강다리 불빛만 봐도 마음이 푸근하다, 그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사람은 뭐 싸우고 지지고 볶고 해도 가족과 더불어, 이웃과 더불어, 더 나아가서 우리 교우와 더불어서 함께 살아야 사람 사는 맛이, 맛이 납니다. 근데 어, 사람은 다 선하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개성이 있습니다. 사람마다 선이 있고 또 가시가 함께 있습니다. 마치 장미꽃처럼 장미가 꽃이 있고 가시가 있는 것처럼 사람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래서 쇼펜하우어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어요. 사람은 고심, 고슴도치와 같이 적당한 거리가 필요하다. 한겨울에 고슴도치가요, 추우면 가까이 붙는데요. 붙으면 서로 찌르잖아요. 그러면 다시 조금 떨어진대요. 그래서 적당한 거리를 맞추어서 겨울을 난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인간도 적당한 거리가 중요하다. 친구 사이도 적당한 거리, 또 심지어 부부 사이도 어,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습니다. 적당한 거리. 또 목사님과 교인 관계도 선이 있어요. 넘지 말 선, 그 거리를 잘 지켜야 서로 아름다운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사도 야고보는 <clears throat> 뭐 누가 들은 얘기도 아니고 무슨 철학자 얘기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어떻게 인간관계를 가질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라. 자, 십구 절 말씀 본문입니다. 시작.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말하기는 네, 듣기는 속히 하고, 이 말씀은 뭘까요? 잘 들어라, 그런 뜻입니다. 잘 들어라. 효자가 누가 효자입니까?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자가 효자입니다. 학생은 선생님 말씀을 잘 들어야 공부를 잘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는 목사님 설교를 잘 들어야 믿음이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설교를 원어로 케리그마라고 말합니다. 이 케리그마는 선포하다 이런 뜻이에요. 뭐 설교는 뭐 비유를 맞추거나 뭐 설득하거나 뭐, 뭐 증, 변증을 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은 일방적으로 선포됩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그리고 그 말씀에 응답해야 됩니다. 어, 이 설교를 이 선포하다, 이 케리그마를 어, 듣는다, 이 말 다 같은 말인데요. 이 듣는, 듣는다는 말을 원어로 쉐마라고 말합니다. 쉐마의 뜻은 듣는다는 뜻도 있고 순종한다는 뜻도 있어요. 듣는 게 바로 순종입니다. 예를 든다면 이런 겁니다. 이제 시어머니가 며느리한테 며느리를 불렀습니다. 불렀을 때 그 며느리가 예, 어머니 부르셨어요 하고 쫓아가서 부르셨, 부르셨어요 라고 이제 응답하면 그것은 잘 들은 거예요.
잘 들은 것입니다. 근데 또 불렀는데 오지도 않고 예 어머니 이걸로 끝나버리면 네, 듣긴 들었습니다. 그런데 들은 것이 아닙니다. 심지어 불렀습니다. 그런데 예 이걸로 끝났어요. 그러면 안 들었다는 겁니다. 목소리는 들렸지만 안 듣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듣는다, 예만 쉐마는 순종한다. 성경에 들으라 그 말씀은 말씀하시옵소서 듣겠나이다. 그러므로 이 케리그마가 선포되면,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면 주여 제가 듣겠나이다. 그런데 성, 설교를 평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을 가리켜서 비평가라고 말합니다. 이 비평가들이 평가한 걸 보니까요, 한국의 성자라고 불려지는 한경직 목사님의 설교를 비평한 거 보니까 한편의 설교 속에서도 수십 군데 시비를 걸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한 목사님이 설교할 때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러다가 아, 갑자기 또 선행을, 선한 일을 하세요. 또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설교했는데 그 다음에 하나님은 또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걸 조목조목 설교 비평가들이 지적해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전체를 듣지 않고 그냥 비평하려고 하면 온전한 목사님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또 성경 비평가들이 사도 바울을 비평한 걸 들어봤어요. 봤더니 사도 바울이 만세전에 우리를 선택했습니다. 근데 또 나아가서 보니까 회개 타락하면 회개할 수 없습니다. 또 그런 말씀도 있더라고요. 상충되잖아요. 또 사도 바울께서 하나님의 사랑에서 아무도 우리를 끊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선포하고 나서 그 다음 장에 가면 나는 하나님께 버림을 받을까 두렵다. 또 이런 말씀을 같이 쓰고 있어요. 그래서 비평가들이, 비평가들 눈에는요, 한도 끝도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케리그마로 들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여 내가 듣겠나이다. 이래서 하나님 말씀은 성령 받은 분들이 들을 수가 있습니다. 영적인 일은 영적으로 분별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시작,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오늘 성령 충만 받은 분들은 하나님 말씀이 어떤 말씀이 들려와도 영적으로 해석을 하고 영적으로 들려져서 은혜 충만이 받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한 주간 사는 것입니다. 옛날 받은 은혜가 아닙니다. 오늘 받은 은혜 가지고 한 주간 사셔야 돼요. 그러므로 주님, 저 은혜 받아야 됩니다. 말씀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충만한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국의 삼십 대 대통령의 이름이 캘빈 쿨리지라고 해요. 이 사람이 하루에 한 오십 명 정도 접견했대요. 근데 쌩쌩하고 아주 건강하세요. 근데 한 주지사는 하루에 이십 명을 접견하는데 완전히 파김치가 되고 완전히 탈진되었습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각하, 저는요 이십 명만 접견해도 탈진되는데 각하는 어떻게 오십 명을 접견하시고도 그렇게 건강하십니까? 이유가 무엇입니까? 대통령이 말하기를 알고 싶나? 알고 싶습니다. 간단하네. 자네는 말을 많이 하고 나는 듣기만 한다네. 그게 비결이었대요. 좋은 정신과 의사는 잘 듣는 의사라고 합니다. 또 좋은 상담자는 내담자 말을 잘 듣는다고 해요. 그러면 자연히 치유가 됩니다. 훌륭한 부모는 자식에게 잔소리하지 않고 자식의 말에 맞장구 친다고 합니다. 그러면 좋은 부모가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요, 들을 때 아무나 다 들으면 안 돼요. 가려서 들어야 됩니다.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다 듣게 되면 우리 마음은 은행과 같아서 다 저축이 돼요. 음란한 말, 또 상스러운 말, 더러운 말, 공격하는 말, 남의 약점을 끄집어내는 말, 남, 남을 쓰러뜨리는 말, 이렇게 자꾸 듣게 되면 처음에는 아니야. 또 자꾸 들으면 글쎄, 또 들으면 그럴 수, 그럴 리가 없는데, 또 자꾸 들으면 그럴지 몰라. 사람의 마음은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정말 이 들을 말, 말인가 아니면 안 들을 말인가. 이제 어느 목사님이 한 교회에 부임에 갔습니다. 갔더니 아, 성도들이 막 찾아와서 막 고자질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노트를 하나 준비했대요. 그래서 이제 성도들이 와서 목사님, 아, 어느 집사님이 그랬대요. 아, 그러세요? 노트를 다 펴놓고 언제 그랬대요? 썼어요. 어디서 그랬대요? 누구하고 그랬대요? 무슨 말을 했대요? 그러니까 목사님 뭐 하세요? 적고 있잖아요. 왜 적으세요? 내가 그 사람 만나서 확인해 보려고요. 그랬더니 그분이 목사님 없는 걸로 해주세요 하고 도망을 갔대요. 또 다른 분이 와서 목사님 그 장로님이 그랬대요. 권사님이 그랬대요. 그때 목사님 또 노트를 펴서 또 적었어요. 왜 적으세요? 내가 다 확인해 보려고 적는 겁니다. 아이고 목사님 제발 없는 걸로 해주세요. 그 다음부터는 그 교회가 평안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사람들은요, 대부분 구십 퍼센트는 사실을 말해요. 근데 살짝 살짝 자기 생각을 말해요. 근데 자기 생각이 옳은 것은 아닙니다. 항상 자기 기준이 옳다고 믿어요. 근데 성경은 우리 인간은 다 타락한 존재입니다. 한 사람도 올바른 마음을 가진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 나는 틀렸습니다. 주님만이 옳습니다. 그래야 되는데 내가 옳다. 내 생각은 나는 틀림없어. 그리고 자기 기준에 딱 대놓고 다른 사람을 마구마구 난도질합니다. 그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제, 어, 좋지 않은 얘기가 들리거든 어떻게 될까요? 귀를 막아야 됩니다. 내 영혼이 살아야 되니까. 뱀의 말을 들어보세요. 영이 죽어요. 들릴라 말 들어보세요. 눈이 뽑힙니다. 삼손처럼. 그러므로 내 영이 살기 위해서 불신앙적인 말, 그리고 해하는 말, 또 다른 사람을 이제, 어, 죽이는 말, 이런 말 들으면 빨리빨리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서고 멀리 해야 됩니다. 자, 베드로 후서 삼 장 십칠 절 시작. 그러므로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이것을 미리 알았은즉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너희가 굳센 데서 떨어질까 삼가라. 여기 떨어질까 삼가라. 원문에 보면, 어, 떨어져서 낙상을 당할까 조심하라. 그런 말입니다. 낙상. 엄청 무서운 겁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화장실에서 낙상당하면 고관절이 부러져요. 잘못하면. 그러면 다시 일어서서 회복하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거의 돌아가십니다. 제가 많이 봤어요. 그런 분들을. 그러니까 화장실 가면 특별히 조심하세요. 낙상을 조심하세요. 근데 더 무서운 낙상이 있습니다. 뭘까요? 네, 바로 신앙의 낙상입니다. 믿음의 낙상을 당하면 엄청난 충격이 옵니다. 근데 언제 낙상당할까요? 여기 보니까 무법한 자들의 미혹에 이끌려. 무법한 자들이 누굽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이단들, 그리고 교회를 비방하는 사람들, 부정적인 사람들, 네, 이런 말을 듣게 되거든 저들 말을 듣지 말라. 굳센 데서 떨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은요, 믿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목사도 떨어집니다. 장로도 떨어집니다. 떨어지면 크게 부상을 당합니다. 떨어지면 안 됩니다. 제가 한번 괌을 방문한 적이 있었는데 가서 보니까 가이드가 말하기를 이 산에서 대한항공 여객기가 낙상을 했습니다. 수백 명이 죽었습니다. 비행기는 낙상하면 큰일 납니다.
한 명도 살아나기 어려운 이게 바로 추락입니다. 근데 왜 떨어졌는지는 뭐 피곤해서 떨어졌다, 뭐 착각했다, 뭐 그런 설도 있지만 떨어진 게 문제입니다. 떨어지면 사단은 지금도 함정을 파놓고 떨어지기를 우리에게 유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별력을 가져야 됩니다. 이 사탄의 말인가? 우리가 잘 듣고 우리 믿음을 지키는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마지막으로 말하기는 더디하라. 성내기도 더디하라. 자, 우리가 귀로 듣습니다. 듣는 거는 우리가 어, 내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자율적으로 하는 것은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말할 때 세 단계가 오케이 하면 말을 하라. 세 단계. 우리가 말할 때 목구멍 일 단계, 또 혀가 이 단계, 또 입술이 삼 단계인데 마찬가지로 말할 때 일 단계는 이 말이 진실인가? 진실이면 오케이. 두 번째로 이 말이 상대방에게 유익을 끼치는가? 덕이 되는가? 아, 그래, 덕이 된다. 오케이. 세 번째는 내가 이 말을 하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실까? 오케이 하면 그때서 말을 하라. 세 단계를 거쳐서 말을 하라. 근데 우리는요, 한 단계도 안 거쳐요. 그냥 말을 해요. 그러면 상대방의 비수를 꼽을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의 그 영혼을 망칠 수도 있습니다. 에베소 사 장 이십구 절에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입 밖에도 내지 말아야 됩니다. 무심코 한 말이 마음에 상처를 주고 무심코 내뱉은 말이 비수가 됩니다. 이런 일이 있었어요. 미국에서 어, 에이미라고 하는 천재 영재가 있었는데 그 아이는요, 완전 천재입니다. 올 에이입니다. 근데 이 아이가 어쩌다가 B를 하나 맞았어요. 그러니까 엄마가 야, 창피하게 B가 뭐냐, B가 뭐냐 핀잔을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아이가 그날 밤에 유서를 썼습니다. 그 유서 내용이 엄마, 언제나 A만 맞다가 B 맞았으니 얼마나 상심하겠어요. 내가 살아서 못하겠습니까? 그날 밤에 딸이 자살을 하게 됩니다. 무심코 던진 말이 딸 아이의 생명을 앗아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혀에 재갈을 물려야 됩니다. 자, 야고보서 일 장 이십육 절 시작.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혀에 재갈을 물려라. 성경 말씀이에요. 재갈이 뭡니까? 말에 재갈을 물려야 말이 말을 잘 들어요. 소로 말하면 코를 뚫어야 돼요. 코 뚫으면 큰 황소라도 작은 아이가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할 때마다 겸손하게 하나님, 이 말이 영광이 될까요? 이 말이 영혼을 살릴까요? 항상 물어보고 덕 있는 말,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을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 제 판단은 옳지 않습니다. 제 판단은 잘못될 수가 있고 주님만이 옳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다 타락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함부로 재단하지 마시고 내 생각으로 함부로 남을 평가하지 마시고, 그리고 다 뜻이 있겠지, 또 하나님이 인도하심에 다 인도하심이 있겠지 믿고 주께 맡겨야지, 내 생각으로 판단하고 내 생각으로 막 저주하고 내 생각으로 상대방을 막 그냥 짓눌러버리고 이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성경에 보면 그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성경에, 신구약 성경에 뭐 교만한 자가 복이 있나니, 말 잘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또 오만한 자가 복이 있나니, 잘난 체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그런 말씀이 있으면 저한테 찾아서 가져오세요. 제가 뭐 다 드릴게요. 뭔지 다 드릴게요. 근데 그런 말씀은 없습니다. 도리어 온유한 자가 복이 있나니, 겸손한 자가 복이 있나니, 그리고 겸손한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지혜가 있느니라. 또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육 절 말씀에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겸손한 자에게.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겸손한 성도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구약 성경에서 가장 큰 자가 누굴까요? 물론 하나님 보시기와 우리가 볼 때는 다르겠지만 우리가 볼 때는 모세가 가장 큰 자입니다. 모세보다 큰 영향력을 끼친 분은 없어요, 구약에서. 근데 그 모세가 어떤 분이었는가? 똑똑한 분이었나요? 뭐 말 잘하는 분이었나요? 입술이 뻣뻣한 분이었고, 그리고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시작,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온유했습니다. 온유했는데 하나님이 구약에서 가장 큰 자로 저를 이끌어 주었습니다. 신약에서는요, 누가 큰 자일까요? 우리 성경학자들이 볼 때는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 그 큰 영향력 어디서 왔나요? 그가 뭐 말을 잘했나요?
그가 무슨 뭐 특출했나요? 아닙니다. 그의 자서를 보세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오 절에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괴수가 뭐예요? 괴수는 괴물, 괴기한 짐승. 내가 바로 그런 짐승 같은 사람이다. 또 고전 십오 장 팔 절에 보니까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나는 만삭, 나는 열 달도 못 채웠어. 난 그런 존재 불과해. 하나님이 그를 높이 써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말을 해야 되나요? 겸손하게 주 앞에 나오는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 말, 말 끝에는 감사가 나와야 돼요. 감사. 하나님이 나에게 이렇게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말버릇이 돼야 돼요. 자, 에베소서 오 장 사 절 시작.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할렐루야. 감사하는 말을 하라. 선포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좋을 때 감사 누군 못해요. 있을 때 감사 누군 못해요. 언제나 감사하라. 언제나 이제 감사하기로 작정하라. 마치 다니엘처럼 다니엘이 기도하면 죽습니다. 죽는 줄 알면서도 기도했습니다. 얼마나 비참하게 끝나는 걸 알면서도 전과 같이 나가서 기도했는데 성경을 볼까요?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지금 이 다니엘은 왕의 조서에 도장이 찍힌 것을 알았습니다. 알고도 기도했습니다. 기도하면 죽는 줄 알면서도 그래도 기도했습니다. 이제 불행이 다 끝나고 이제 행복이 다 끝나고 불행으로 바뀔 것을 알면서도 얼마나 비참하게 죽는 걸 알면서도 이 감사는요, 이거는 조건 반사가 아닙니다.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감사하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제가 제가 어, 퀴즈 하나 낼게요. 넌센스 퀴즈 하나 낼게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과일이 뭘까요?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는 과일? 어, 어떻게 하셨어요? 네, 감사드리세. 하나님께 감사드리세. 성경에 보니까 감사드리세, 성전에 들어가서 감사드리세, 성, 하나님께 영광 올리세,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께 감사드려보세요. 어떤 감사, 어떤 역경에서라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하기로 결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 자신 돌아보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이렇게 많이 복을 받았습니까? 하고 이제 돌아보니까 옛날, 물론 제가 몇 번 간증했습니다만 하나님이 그거 보시고서 저한테 복을 주신 것 같아요. 제가 아주 어렸을 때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인데 교회 가서 은혜 받았습니다. 헌금 드리고 싶은데 동전밖에 못 드렸어요. 동전. 뭐 십 원짜리 뭐 이거밖에 못, 제일 많이 드려봤자 백 원짜리 드렸을까요? 아, 근데 돈이 있어야지 만 원짜리 드리지. 그 당시 만 원짜리가 가장 큰 돈이었는데 지금도 똑같아요. 돈이. 그 당시나 지금이나. 근데 그 돈을 드리고 싶은데 하나님 저도 헌금 드리고 싶어요. 만 원짜리. 이게 소원이었어요. 근데 어디서 그 돈을 제가 구할 수가 있습니까? 뭐 불가능하죠. 근데 저희 동네에서 사과 과수원 하시는 분이 저한테 그랬어요. 산에 가서 과수 받침대 나무를 끊어오면, 잘라오면 한 개당 천 원씩을 주겠다. 천 원씩 주겠다. 그때 내 마음속에 아, 열 개 끊어오면 되겠구나. 노는 날 제가 이제 지게를 짊어지고 이제 산에 올라갔습니다. 한 이십 리 길을 가야 됩니다. 그래서 높은 산에 올라가서 쭉쭉 뻗은 나무를 열 개를 끊었어요. 그리고 나 이제 다시 지게에다 딱 싣고서 딱 일어서는데, 아, 큰일 났구나. 내 힘으로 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열 개가 얼마나 무거운지 아세요? 딱 져보니까 힘이 딸려요. 겨우 일어섰어요. 갈 수가 없겠더라고요. 아, 큰일 났네. 이거 내가 이거 갈 수가 없겠네. 근데 하나를 버릴까 하다가 하나 버리면 구천 원이잖아. 아니야, 내가 죽더라도 가야지. 그거, 그거 지고 오는데요. 가다가 몇 번 그냥 아주 쓰러, 아주 그냥, 그냥 처박았는데 산에서 얼마나, 얼마나 힘든지 나중에 그때 당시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열 발자국 가서 탈진됐어요. 쉬어야 돼. 또 열 발자국 가면 또 더 이상 못 가겠어요. 너무 뭐 다리가 막 후들후들 떨리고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녁이 돼서 해가 어둑어둑해집니다. 아침에 갔는데도. 그런데 너무 배고프니까 먹을 게 없으니까 이래 보니까 길거리에 누가 사과 먹고, 사과를 먹고 던져 버렸더라고요. 사과를. 껍질도 있고 뭐 있어요. 막 주워 먹었어요. 뭐 개미가 막 울굴대도 상관없어. 다 먹었어요. 먹고 나니까 힘이 조금 생겨가지고 또 그날 밤에 그냥 밤새도록 갔는데 가서 그 집에 문을 두드리니까 자다가 놀래가지고 나와서 아니 어떻게 이 밤에 이제 도착했어요. 나무를 보니까 너무 좋으니까 당장 만 원짜리 꺼내가지고 저를 주더라고요. 아, 보고 얼마나 눈물이 쭉 흘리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도 이제 드디어 만 원짜리 헌금을 하게 생겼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걸 고스란히 보관했다가 주일날 봉투에다가 처음으로 봉투에다가 봉투 헌금을 처음 해봤어요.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고 드렸는데 그 행복을 아세요? 그 기쁨을 아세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하나님이 그 마음을 보신 것 같아요. 그래, 내가 너에게 복을 주마. 그렇습니다. 그리고 추수감사주일이 되면 우리 사모와 저가 주께 약속한 게 있습니다. 우리 한 달치 사례비를 하나님께 드리자. 있어도 없어도 한번 살아보자. 그래서 하나님께 다 드렸어요. 지금까지. 이번 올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더 복을 주세요. 근데 드릴 때 그 기쁨, 드릴 때 그 환희, 아, 이게 바로 신앙이구나. 이게 바로 믿음이구나. 저는요, 이 드리는 시간이 너무너무 즐거워요. 너무 행복해요. 어떻게 아까운 마음이 들겠습니까? 이런 찬송도 있잖아요. 드려도 이 몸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드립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기도하다가 주보에다가 이번 추수감사주일은 주님께 드리는 감사주일, 전성도 추수감사 주님께 드립니다. 전 목장 이른 양 주님께 드립니다. 이른 양들이 한두 명씩 꼭 있어요. 우리 순장님들은 꼭 모시고 오세요. 전 가정 주일 성수 주님께 드립니다. 그래서 전 가정들 총동원 주일하는 이 가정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짜 추수감사주일이 이번, 이번에 감사주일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